안녕하세요, 아이쿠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제가 다른 게임이나 다른 챔피언 하는 걸 보고 싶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.
또 잡을 수 있지 않을까? 잡았어? 오, 잘하네, 친구. 들어와. 이거 잡으란 말이야. 내가 잡아! 이씨, 너 왜 내 거 뺏어 먹어? 내가 궁까지 썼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응? 근데 또 못 맞췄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돼. 와, 잡아서 다행이다. 미안해, 징크스야. 좋았어. 아, 내가 따야 되는데. 니코가 내 거 뺏어 먹었다. 좋았어. 이거 잡아. 저것도 잡아. 못 잡았죠? 안타까워. 아, 휴. 죽지 않아서 다행이야. 2, 1, 0, 땡!
잠깐만 얘들아. 내가 저거 맞춰볼게. 아. 안 돼 얘들아. 장로 드래곤? 벌써? 우리 용 하나도 못 먹었다. 미안해. 난 귀여우니까 괜찮대. 아무무 캐릭터 너무 귀엽대. 쟤가 아까. 아, 그럼 처음부터 뭐라 하지 말던가. 쥐가 먼저 뭐라 해놓고 그래. 니코가 없어서 지금 딜 안 들어가. 니코 어딨어? 어, 니코 여기 있다. 죽여, 죽여, 얘들아, 죽여. 잘했어. 쥐야. 뺄걸.